노벨문학상 수상자 펄벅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베푸는 손이 받는 손보다 행복하다. 하지만 오늘날 우리는 왜 베푸는 것을 망설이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 갑자기 매일 아침 김치찌개를 끓여서 든든하게 먹으라며 가져다 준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또는 이웃이 갑자기 요새 날씨가 추워졌으니 내가 손수 뜬 목도리 하면서 선물을 건넨다면 과연 순수한 마음으로 받으실 수 있으신가요? 아이고, 요즘 세상에 무슨 뭔가 속셈이 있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부터 드시지 않나요? 참 아이러니하죠. 우리가 그토록 그리워하는 옛 시절의 순박한 인심. 그런데 정작 누군가 그렇게 해주면 왜 이상하게 느끼고 의심부터 하게 되는 걸까요? 저는 얼마 전에 이런 일을 겪었습니다. 새로 부임한 팀장님이 매주 금요일마다 팀원들 간식을 사오시는 겁니다. 커피부터 제철 과일까지 꼭 무언가를 준비해 오셨죠. 처음에는 분위기 좋은 척 하다가 나중에 무리한 부탁을 하시는 건 아닐까? 업무 시간 외에 회식이나 야근을 강요하시려는 건 아닐까? 이런 의심부터 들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그런 일은 없었어요. 그저 다들 고생하니까 하시면서 진심으로 팀을 챙기시는 분이었던 거죠. 아무 조건 없이 직원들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하시는 행동이었습니다. 순수한 마음으로 베푸신 팀장님의 배려. 그런데 그 진심을 의심했던 제 모습을 돌아보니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오늘은 이런 현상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남을 잘 챙기고 배려하는 사람이 무섭다. 도대체 우리 사회는 언제부터 이렇게 순수한 마음마저 의심하게 된 걸까요? 그 이유를 하나하나 짚어보면서 우리가 잃어버린 것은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첫 번째 이야기, 옛날과 달라진 세상 5분. 여러분, 1980년대를 기억하시나요? 아파트가 많지 않던 그때 우리는 대부분 단독주택에 살았습니다. 골목길 따라 늘어선 집집마다 대문은 항상 열려 있었고 아이들은 동네를 뛰어다니며 이웃집 마당에서도 맘껏 놀았죠. 특히 기억나는 것은 김장철입니다. 배추를 절이고 양념을 버무리는 일은 온 동네의 축제였습니다. 이웃집 아주머니들이 모여 김치를 담그면서 나누는 이야기 소리가 골목길에 가득했고 저녁이면 어김없이 조금 담가봤어요 하며 김치를 들고 오시던 모습. 그땐 그저 당연하게 받아들였던 일상이었습니다. 명절 때도 마찬가지였죠. 제사상을 차리면 으레 이웃집에 먼저 한 접시 올렸고 추석이면 송편을, 설날이면 떡국을 나누는 게 당연했습니다. 심지어 장을 담그면 항상 이웃과 나눠 먹었고 누군가 집을 지으면 온 동네가 나서서 도와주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옆집에 누가 사는지도 모르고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쳐도 인사조차 나누지 않는 게 일상이 되었습니다.
누군가 친절을 베풀면 오히려 경계부터 하고 호의가 있으면 뒤에 숨은 의도를 먼저 찾으려 합니다. 얼마 전 뉴스를 보니 한 아파트 주민이 복도에 화분을 놓았다가 큰 다툼이 났다고 하더군요. 이웃을 위해 예쁜 꽃을 놓았을 뿐인데 하는 한쪽과 공용 공간을 무단 점유했다며 화를 내는 다른 한쪽, 같은 상황을 보는 시선이 이렇게나 달라졌습니다. 또 다른 사례는 어린이집 앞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한 할머니가 매일 아침 등원하는 아이들에게 사탕을 나눠주셨는데 이게 온라인 맘카페에서 큰 논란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이들에게 베푸는 순수한 마음이라는 의견과 낯선 사람이 주는 것을 받으면 안 된다는 의견이 팽팽히 맞섰죠. 이처럼 우리 사회는 급격히 변했습니다. 정의라는 이름으로 수없이 오갔던 인심이 이제는 의심이라는 이름으로 가로막히고 있습니다. 선의의 베품조차 불순한 의도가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작은 친절에도 경계부터 하는 사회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두 번째 이야기 왜 이렇게 되었나? 7분. 공자는 덕불고 필유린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덕이 있는 사람은 외롭지 않으며 반드시 이웃이 있게 마련이다라는 뜻이죠. 하지만 지금 우리는 이런 가르침과는 너무나 멀어져 있습니다. 1997년 IMF 외환위기가 터졌습니다. 하루아침에 수많은 회사가 문을 닫았고 너도 나도 실업자가 되었죠. 평생 다니던 회사에서 하루아침에 쫓겨난 사람들, 자식 학비도 못 대고 가정이 무너진 사람들. 그때부터였을까요? 우리 사회가 크게 변하기 시작한 건 한 설문조사를 보니 IMF 이전에는 82%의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을 신뢰할 수 있다고 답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외환위기 이후에는 그 수치가 30%대로 곤두박질쳤죠. 서로를 믿고 의지하던 마음이 한순간에 무너져 버린 겁니다. TV에서는 연일 사기 사건이 보도되었습니다. 친구를 믿었다가, 이웃을 믿었다가, 가족을 믿었다가, 이런 뉴스가 끊임없이 이어졌죠. 2000년대 들어서는 더 교묘해진 사기 수법들이 등장했습니다. 보이스피싱, 메신저 피싱, 부동산 사기. 이제는 전화를 받아도 혹시 사기일까? 의심부터 하고 문자 하나를 받아도 이게 진짜일까? 걱정부터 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특히 충격적인 것은 등골 브레이커 같은 신조어의 등장입니다. 자식을 위해서라면 뭐든 희생하던 우리 부모님 세대의 모습은 이제 자식에게 등골 빼먹히는 부모라는 말로 둔갑해버렸죠. 효도가 미덕이던 시절이 있었는데 이제는 부모를 위한 희생도 호구 아니냐는 말을 듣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경쟁이라는 또 하나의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학교에서는 0.1점 차이로 등수가 뒤바뀌고 직장에서는 1%의 실적 차이로 연봉이 갈립니다. 이런 사회에서 누가 선뜻 남을 도와주려 하겠습니까? 상부상조라는 말 대신 win-win이라는 말이 널리 퍼졌고 서로 돕자는 말 대신 네트워킹이라는 말이 일상이 되었죠. 순수한 마음으로 하는 도움은 사라지고 모든 관계가 이해관계로 계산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요즘에는 진정성 마케팅이라는 말까지 생겨났죠. 진정성마저 마케팅의 도구가 되어버린 겁니다. 그러니 누군가 진심 어린 마음으로 다가와도 이게 뭔가의 마케팅일까? 의심부터 하게 되는 거죠. 2019년 한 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사회 신뢰도는 OECD 국가 중 최하위권이라고 합니다. 일본의 철학자 와스지 데스로는 인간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비로소 인간이 된다고 했는데 우리는 그 관계마저 의심하는 사회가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결국 우리는 이런 사회를 만들어 왔습니다. 서로를 의심하고 경계하고 계산하는 사회. 그래서 오히려 진심이 의심받는 아이러니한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세 번째 이야기 진정한 배려란 7분. 마더 테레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위대한 일을 할 수 없습니다. 단지 작은 일을 큰 사랑으로 할 수 있을 뿐입니다. 이 말처럼 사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거창한 게 아닌지도 모릅니다. 정이 없어졌다. 요즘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에게서 정이 사라진 걸까요? 아니면 표현하는 것이 두려워진 걸까요? 얼마 전 한 젊은이가 지하철에서 할머니께 자리를 양보했다가 보험 설계사냐? 는 말을 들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사람은 회사에서 동료의 업무를 도와줬더니 승진하려고 이러는 거 아니냐는 말을 들었다고 하죠. 하지만 우리 문화의 뿌리를 보면 배려와 나눔은 우리의 자부심이었습니다. 두레와 품앗이로 농사를 함께 지었고 개를 만들어 서로의 어려움을 보듬었죠. 심지어 우리라는 말을 세계 어느 나라보다 많이 쓰는 것도 이런 공동체 정신이 우리 문화에 깊이 뿌리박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아름다운 전통이 언제부터인가 호구가 될까봐 망설이게 되었습니다. 손해보는 게 두려워 친절을 베풀기를 주저하고 계산적이라는 말을 들을까봐 배려하기를 망설이게 된 거죠. 사실 진정한 배려는 대가를 바라지 않는 것입니다. 꽃이 향기를 뿜어내면서 이 향기값 내라고 하지 않듯이, 달이 빛을 비추면서 이 달빛값 내라고 하지 않듯이, 진정한 배려는 그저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를 보면 이런 모습이 참 자연스러웠죠. 이웃집에 김치를 갖다 주면서 나도 받은 배추가 많아서 라고 하시고 떡을 나눠주시면서 너무 많이 해서 라고 하시던 모습. 그 속에 계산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받는 사람의 마음이 편하도록 그렇게 표현하셨을 뿐이죠. 제가 어릴 적 기억납니다. 우리 동네 슈퍼 아저씨는 항상 한 개만 사도 하나 더 주셨어요. 서비스 하시면서요. 그때는 그게 당연한 줄 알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것도 다 계산된 마케팅이 아니라 순수한 마음에서 우러나온 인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것, 그건 어쩌면 이런 자연스러움일지도 모릅니다. 내가 베푼 것을 누군가 의심할까봐 망설이고 누군가의 배려를 받으면서 뒤를 캐고 이런 과정에서 우리는 점점 더 경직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진정한 배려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왜? 라는 질문이 필요 없는 것. 무슨 속셈이지? 라는 의심이 필요 없는 것. 그저 자연스럽게 마음이 이끄는 대로 서로를 생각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되찾아야 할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요? 해시태그 해시태그 마무리 지혜로운 대처법 4분. 우리가 지금까지 함께 이야기해 본 것처럼 세상은 많이 달라졌고 사람들의 마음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모든 것을 의심하며 살 수는 없겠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팀장님의 이야기처럼 아직도 우리 주변에는 순수한 마음으로 배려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다만 우리가 너무 의심의 눈으로만 바라보다 보니 그 진심을 알아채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물론 세상이 각박해진 만큼 적절한 경계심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경계심이 지나쳐서 모든 친절을 의심하고 모든 배려를 거부한다면 우리는 더 메마른 세상을 만드는 데 일조하는 것이겠죠. 제가 제안드리고 싶은 것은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친 이웃과 가볍게 눈인사를 나누고 동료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먼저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보는 거죠. 처음엔 어색하고 망설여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첫걸음을 내딛어야 하지 않을까요? 옛말에 받은 정은 산으로 보내고 준 정은 물로 보내라는 말이 있죠. 받은 것은 크게 생각하고 준 것은 작게 생각하라는 의미입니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서로를 대한다면 우리가 그토록 그리워하는 정이 넘치는 사회로 조금씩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요? 최근 있었던 감동적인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강원도의 한 시골 마을에서는 독거노인들을 위해 매주 반찬을 만들어 나누는 우리 동네 반찬 봉사대가 10년째 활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불신의 눈초리도 있었지만 이제는 마을 전체가 서로 돕고 나누는 공동체가 되었다고 하네요. 달라이 라마는 친절은 작은 것에서 시작하지만 그 파급력은 위대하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이 이 각박한 세상을 조금씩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작은 용기를 내어 먼저 손을 내밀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해시태그 해시태그 엔딩멘트 1분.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여러분의 주변을 한번 돌아보셨나요? 혹시 누군가의 진심을 의심했던 순간은 없었는지, 또는 반대로 베풀고 싶은 마음을 망설였던 적은 없었는지. 세상이 각박해졌다고들 하지만 사실 우리 모두의 마음 한켠에는 여전히 따뜻한 정이 살아있습니다. 그 정을 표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 그리고 타인의 진심을 믿어주는 것부터 시작하면 어떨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담도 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